발목이 안쪽 바깥쪽으로 미세하게 흔들리면서 이렇게 중심을 잡게 되는데, 흔들리는 것 자체가 뭐 발이라는 건 이제 수십 개의 조각뼈들이 이루어서 어, 정상적인 보행과 어떤 스프링 역할을 해주게 되어 있는데, 이때 안정성은 발목을 주변을 어, 지나고 있는 인대들과 근육이 아주 단단하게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안정성을 집에서 트레이닝하기 아주 좋은 방법은 음, 이런 매트리스, 이렇게 푹신푹신한 매트리스를 어, 이용하시면 되는데, 집에 이런 것들이 바닥에 놓고 사용하실 게 없다면 따라서 하실 때는 어, 침대 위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에서 약간 푹신푹신한 곳에서 균형을 잡는다, 이런 생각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푹신푹신한 곳에 양발을 그냥 딛고 자연스럽게 서시고요. 자연스럽게 선 상태에서 한 발로 한번 서보실게요. 다리를 살짝 올려서 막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시면 발목에 내 생각보다 아주 많은 힘이 집중됩니다. 지금처럼 발목이 안쪽 바깥쪽으로 미세하게 흔들리면서 이렇게 중심을 잡게 되는데, 흔들리는 것 자체가 뭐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저러면서 중심을 잡는 과정에서 근육들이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왼발 오른발 한번 바꿔서 해보세요. 어느 한쪽이 더 안 되거나 중심을 잡기 매우 힘들거나 바깥쪽으로 꺾이거나 그렇다면 그쪽 발목의 문제가 당연히 더 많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막 미세하게 흔들리는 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푹신푹신하거나 아니면 뭐 에어볼 같은 것들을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이런 딱딱한 바닥은 저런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안정화 운동을 할 수가 없고, 어, 반드시 쿠션감이 있는 곳 위에서 이런 동작을 따라 하시면 발목의 안정성을 유지, 어, 트레이닝 하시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